언니 할머니 걸로 드려.
음. 음. 국물이 쫄아서 좀 짜네.
우럭의 향이 있네.
설거지 누가 해요?
자,
가위바위보로?
아, 이긴 사람이 진 사람이.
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설거지 하는 거야.
이긴 사람이 설거지?
그렇지, 이긴 사람.
한 판에 끝내는 거야.
단판이지.
단판에 끝나는 거야.
단판이지.
이긴 사람이.
이긴 사람이 설거지.
이긴 설거지. 안 내면 가위가위보!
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너 가위바위보 되게 잘한다.
나 맨날 이겨.
그러면 진 사람이 하는 걸로 했었어야지.
이번 느낌은 지는 거란 말이야.
진 사람이 하는 거는 그 고정관념이야.
나 화장실 청소도 해야 된단 말이야.
아직 안 했잖아.
아,
아, 잘 먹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
일어나면 <laughs> 일어나지 마. 어.